오늘도 프레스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셔서 보영 배우님께 서서 좀 한번 이렇게 왼쪽부터 오른쪽부터 이렇게 한번 인사 좀 부탁드려요. 사진 찍을 수 있는 너의 결혼식의 OST 내 얘기 좀 들어봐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. 네, 멀리도 한번 봐주시고요. 네, 어휴, 번쩍번쩍하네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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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, 오른쪽 한 번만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한번 거기까지만 하시고 이제 저희 자리에 앉아가지고 또 잠깐 얘기하는 시간 갖고 그때까지는 사진 찍으실 수 있으시니까요. 네, 앉아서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와, 정말 꽉 채워주셨죠? <laughs> 저희 부산국제영화제 액터스하우스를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과 그리고 또 아주 꽉 채워주신 프레스분들을 향해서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이렇게 직접 만나 뵙고 인사드릴 수 있는 자리가 생겨서 너무너무 기쁘고요. 또 이렇게 먼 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 좋은 얘기 많이 나눴으면 좋겠어요. 고맙습니다.
어제 한 행사에서 마리클레르 영화 행사에서 그런 얘기도 하셨지만 올해 부산국제영화제 좀 특별하게 시작을 했어요. 29회 부산국제영화제의 시작을 알리는 개막식의 사회로 참여를 하셨는데 안재현 배우와 함께 굉장히 특별한 경험이었을 것 같아요.
네네네. 네네네.
저는 DJ 하는 박보영 씨도 목소리 왜 <laughs> 스페셜 DJ 하는 박보영 씨 목소리 들으면 너무 좋고 워낙 진행 능력이 탁월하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영화제 진행은 좀 다른가요?
아, 아니, 너무 다르고요. 저는 원래도 소장님 굉장히 대단하시다고 생각했는데, 와, 진짜 정말 지금 제가 지금까지 했던 경험과 너무너무 차원이 다른 사실 경험이었고요. 개막식 때는 그 전날 준비하고 뭐 하는 그 순간까지 당일까지도 너무너무 떨렸어요. 근데 다행히 같이 해주신 안재현 배우님께서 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초반에 너무 떨렸는데 이제 금방 가라앉긴 했는데요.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부산국제영화제를 그래도 안 왔었던 건 아니지만 개막식으로 이제 영광스럽게 사회도 하고 그래서 진짜 올해 부산은 저한테는 진짜 또 다른 의미로 잊지 못할 부산이 될 것 같아요.
그 사이에 정말 말씀하셨던 것처럼 부산국제영화제에서 한편 한편 소개됐었던 그런 작품들이 박보영 배우의 인생에서 또 한편 한편 역사가 되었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.
네네, 그쵸. 그리고 제가 늑대소년으로 아마 왔을 때 굉장히 큰 야외에서 Screening을 한 적이 있는데 그게 지금도 아직까지 저한테는 너무너무 잊혀지지 않는 그 기억이 있어서 그때 그런 바람도 <laughs>
<laughs> 그 수영만이나 이런 데는 요트 경기장 이런 데도 뭐 바람이 어마어마하니까요, 그렇죠?
근데 그게 막 다 너무 기억나요. 그때 막 그분들이 보시는 표정 그런 것도 막 엄청 열심히 지켜봤거든요. 그런 것들도 너무너무 기억나고 부산은 근데 항상 올 때마다 항상 행복했던 기억을 마구마구 가지고 한번 갔던 것 같아요.
그리고 또 부산에서 받은 힘을 가지고 또 다음 작품들을 계속 또 만들어 갔었죠.
열심히 하는. <laughs> 네.
액터스 하우스라는 이런 공간은 사실 굉장히 좀 배우로서는 특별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영화가 개봉하거나 뭐 시리즈가 나왔을 때 제작 발표를 하거나 관객들을 만나는 것과 그건 작품을 통해서 만나는 거니까 이건 그냥 박보영이라는 배우 한 명, 한 사람을 통해서 관객들을 만나는 그런 자리는 굉장히 좀 특별하게 다가왔을 텐데 처음 제안을 받으셨을 때 어떠셨어요?
와, 이걸 내가 벌써 할 수 있다니. <laughs> 사실 그 생각을 한 것 같아요. 선배님들이 이제 하실 때 보면, 와, 나도 너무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긴 했지만, 아직 나는 좀 멀었구나, 이런 생각도 사실 들긴 했었는데, 이제 이거를 할 수 있다니 약간 그 감개무량한 마음이 좀 더 들었던 것 같아요.
물론 뭐 이렇게 보는 느낌이나 이런 건 사실 이런 액터스 하우스 하기에 너무 젊은 어린 느낌이지만 실제로 저는 오늘 액터스 하우스를 준비하면서 박보영 배우가 지금까지 해왔던 작품들의 숫자며 뭐 그 밀도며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진짜 부지런히 쉬지 않고 일해왔구나, 그러니 이런 시간들이 또 왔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준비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.
근데 굉장히 많은 저희 팬분들이 더 열심히 하라고 항상
<laughs> 여러분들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?
<laughs> 더 열심히 하라고 항상 응원과 또 사랑을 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.
<laughs> 네.
네.
그 열심히 살아왔었던 박보영 배우의 지난 시간들을 그리고 또 앞으로의 미래의 어떤 기획들 같은 것들을 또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많이 채워주신 오늘 그 프레스 분들 너무 감사드리는데요. 오늘 여기까지 사진과 영상은 좀 퇴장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오늘 찍어주신 사진 가장 아름답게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제 퇴장해 주시면 그 이후로부터는 여러분들도 이제 후레쉬를 터트리거나 하는 그런 촬영들은 삼가해 주시길 바랍니다. 퇴장하시는 프레스 분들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좋은 사진 부탁드려요. <laughs>